설명을 합니다. 똑같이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이 번째 라인 클래스 Car, Car 클래스를 정의합니다. 자, 블락이 시작되어서 블락이 끝나는 데까지 클래스를 정의하게 됩니다. 클래스에는 필드와 metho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필드에는 자, 세 개의 어, 필드가 있고, 자, 첫 번째 삼 번, 어, 삼 번 라인에 있는 어, 필드는 string 자료형의 칼라라는 변수를 선언합니다. 이 변수는 필드가 되죠. 그리고 어, 얘는 정적 변수가 아니죠. 맞죠? 일반 필드입니다. 일반 변수입니다. 필드. 그리고 int id, 이거는 정수형 변수 id를 선언하는 거죠. 이것도 필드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오 번째 라인, 자, number of cars라는 정수형 변수가 있는데 이 변수에는 앞에 static이라는 키워드가 붙어서 정적 변수가 됩니다. 정적 변수는 객체의 생성 없이도 사용할 수 있는 변수고 객체들이 아무리 많다 손치더라도 그 클래스에는 오직 한 개만 존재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생성할 때 뭐 초기화까지 했죠. 그래서 그 정적 변수는 프로그램 시작할 때 만들어집니다. 만들어지면서 초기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팔 번째 라인은 자, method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뭐 method 이름하고 그 다음에 매개 변수하고 입력하고 다 있는데 method 일반 method에서는 그 출력 반환형이 있어야 되는데 자, 이와 같이 반환형이 없고 그 다음에 메스 아, 클래스의 이름과 동일한 이러한 method를 우리가 생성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car 생성자가 있고 자, 여기에는 매개 변수를 한 개 받고 그 다음에 그 접근 지정자는 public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 생성자 하는 헤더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실제 body로 들어가면 자, 칼라와 C가 있는데 C는 C는 어디서 사, 그 변수가 사용되는데 이 변수는 string C, 즉 매개 변수에서 선언된 자, 이 변수죠. 그러니까 나중에 인수로 전달되어 오는 값이 이 매개 변수에 저장되고 이게 사용되겠죠. 자, C는 이 매개 변수 C는 제 칼라, 칼라는 이 car 클래스의 필드 값이죠. 그래서 이 필드 매개 인수로 온 값이 필드 값에 저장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아이디는 똑같이 필드 값이고 number of cars도 제 필드 값이요. 정적 변수지만 자, 일종의 필드니까 자, 필드의 값을 일 증가시켜서 id 값을 만들어 주죠.
그러나 이제 정적 변수는 하나만 존재하고, 맞죠? 클래스에 하나만 존재하고 이 일반 필드는 각 객체마다 존재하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십사 번째, 십사 번째 라인은 얘는 이제 method가 되죠. method에 method는 method 이름과 입력, 출력이 있는데 입력은 지금 매개 변수가 없는 형태의 입력이고 출력은 출력 자료형은 void죠. 맞죠? 그리고 접근 지정자는 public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method의 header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body로 보면 자, system 점 out 점 println 해가지고 method를 호출하는 거죠. 그때 괄호 안에는 인수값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 인수에는 자, 칼라라는 변수가 사용되는데 this가 붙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객체의 필드 값을 의미하죠. 그래서 this 점 칼라니까 이 car 클래스의 필드에 칼라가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습니다. 또한 this 점 아이디도 아이디도 이 클래스의 필드 값이니까 문제가 없죠. 반면 자, 이 칼라는 자료형이 string이고 자, 아이디는 int예요. string과 아이디를 플러스하면 이거는 뭐예요? 일반 산술 연산이 아니고 문자열의 concatenate 연산하고 똑같죠. 문자열 붙여주는 거. 그래서 칼라라는 string 값과 아이디가 string으로 바뀌어서 두 개를 붙여주는 그런 형태가 돼서 최종적인 결과는 string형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십구 번째 라인을 보면 자, 이것도 method예요. 맞죠? method인데 getNumbers라는 method 이름과 입력 매개 변수가 없는 형태. 그 다음에 반환 자료형이 int고, 자, 그 다음에 접근 지정자는 public이고, 요 앞에 static이 붙어서 일반 method가 아닌 정적 method가 됩니다. 정적 method는 객체 생성 없이도 호출이 가능한 method를 우리가 정적 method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요 안에서는 자, number of cars라는 이 변수의 값을 반환해 주게 돼요. 그러면 이 자료형 number of cars의 자료형은 int고 그 다음에 이 method의 반환형도 int이기 때문에 둘 다 자료형이 일치하기 때문에 올바른 형태가 되죠. 그리고 정적 method에서는 정적 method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일반 필드 값은 사용을 못합니다. 왜냐하면 객체가 생성 안 됐을 경우에는 필드 값은 접근을 못하죠. 맞죠? 객체 생성 없을 때는 정적 변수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이 number of cars가 정적 변수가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하시고 다음으로 넘어가면 자, 스물다섯 번째 라인에 보시면 public class 더블유디비라고 되어 있어요. 자, 클래스를 정의하는 더블유디비 클래스를 정의하는데 앞에 public이 붙어 있으면, 자, 이 클래스 앞에 public이 붙어 있으면 이 파일의 이름, 이름은 이 클래스의 이름과 똑같아야 됩니다. 즉 더블유디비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파일 이름이 더블유디비 점 자바가 되죠. 예. 그래서 이 클래스에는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나는데 요 안에는 클래스이기 때문에 필드와 method가 영 개 이상씩 있어야 되죠. 그래서 요 경우에는 method만 있고 필드가 영인 클래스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method를 보면 이 method는 자, method 이름이 main이고 입력이 입력으로, 자, 매개 변수로 string의 배열을 입력으로 받습니다. 맞죠? 매개 변수로 인수로 받죠. 자, 그리고 출력 자료형은 void고 접근 지정자는 public이고 static이 붙어서 정적 method죠. 맞죠? 자, 그래서 우리가 메스 그 프로그램이 어, 시작할 때 이 클래스 더블유디비 클래스가 있으면 이 클래스의 정적 method인 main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적어주는 method가 됩니다. 실제 body를 보면 자, 이십칠 번째 라인에서 car 씨원, 자, 씨원이라고 하는 이름에 car 객체가 저장될 수 있는 참조 변수를 선언하는 거죠. 맞죠? 씨원에는 car 객체만 저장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참조 변수를 선언하고 자, 오른쪽에 new car red라고 하면 자, new라는 키워드는 객체를 생성해 주기 때문에 car 클래스의 instance인 car 객체를 생성하게 됩니다. 그때 생성하는 동시에 인수가 red가 들어가요. 그러면 우리가 아까 정의했던 그 생성자 중에 string을 매개 변수로 해놓은 한 개를 가지고 있는 그 생성자를 자동으로 호출하게 되죠. 자, 그래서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객체를 생성하고 첫 번째 주소를 씨원에다가 집어넣는 게 객체를 저장하는 것하고 동일한 개념이 돼요. 자, 이십팔 번째 라인도 똑같습니다. 씨투라는 이름의 참조 변수를 생성을 하고, 자, car 객체를 생성을 해서 씨투에 대입하죠. 그 다음에 이십구 번째 라인에 씨원 점 print라는 method인데, 자, 이 씨원이라는 것은 조금 전에 car 객체를 저장해 놓은 변수죠. 참조 변수죠. 그래서 씨원 점 하면 씨원이라는 변수에 저장되어 있는 객체로 가서 점이 가서 그 method인 print를 호출하는 거죠. 그 method는 여기에 있죠. 그렇죠? 자, method를 가면, print라는 method를 가면, 자, 그때 있던 내용들을 출력, 아까 문법적으로 문제가 없었죠. 자, 이걸 호출하고 끝나고 난 뒤에 다시 올라오고, 그 다음에 씨투 점 print 하면 똑같이 씨투가 저장되어 있는 주소로 가서 그 씨투에 저장되어 있는 주소에 있는 그 객체의 필드 값을 이용을 해서 이 method를 실행을 하겠죠. 네. 자, 그 다음에 int n은 car get numbers. 자, 요거는 car는 뭐예요? 변수가 아니죠. 변수가 선언된 데가 없습니다. car라는 클래스만 알 수 있죠. 클래스 이름 점 get numbers. 자, 클래스 이름 점 method를 호출하려면 method 해야 되는데 클래스 이름 다음에 method method로 올 수 있는 거는 정적 method밖에 없어요. 그래서 getNumbers라는 이 method가 static 키워드가 붙어서 정적 method이기 때문에 호출하는데 문제가 없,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number of cars라는 정적 변수의 값을 반환해줘서 자, n이라는 기초 변수에 저장을 하겠죠. 네. 그러고 난 뒤에 n을 출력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